안녕하세요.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. 금요일 아침입니다. 금요일 아침, 지금 시간이 6시 55분이네요. 하우스 안의 온도는 제가 아침에 올라와서 아이들 담요를 걷어주고 이 비닐 작업을 했습니다. 활대 위에다가 비닐을 한 겹 더 덧대어줬어요. 오늘 낮 기온도 마이너스로 계속 떨어져 가지고 하루 종일 햇빛은 있긴 한데 떨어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괜히 냉해를 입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이렇게 비닐을 한 번 더 덧대어 가지고 아이들 담요는 다 걷어준 상태고요. 그나마 햇빛은 좀 봐야 되니까 걷어주고 이렇게 비닐을 양쪽 다, 창 아이들 쪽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비닐을 대어줬어요. 이렇게 안으로 카메라를 들이대면 아이들이 한눈에 잘 보이죠? 이렇게 이쁜 아이들 잘 있을 거라 믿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. 비닐을 이게 아마 90cm? 아, 저기 120cm 거예요. 120cm. 이게 라운드로 돼 있기 때문에 120짜리를 두 겹짜리를 사서 이걸 비닐을 뜯지 않았고, 이게 두 겹이에요. 비닐이 두 겹을 그냥 겹쳐가지고 칼집을 내지 않고 겹친 상태에서 이렇게 저 뒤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저 뒤쪽으로 이렇게 더 길게 빼줬고요. 이 앞쪽은 난로를 틀어놨기 때문에 따뜻한 바람이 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띄워가지고 해놨답니다. 아무래도 바깥쪽이 추우니까 이쪽 국민이들 쪽에는 제가 뾱뾱이를 이렇게 대놨었잖아요. 그 뾱뾱이에 이어서 이렇게 비닐을 연결해 가지고 집게로 꼽아 가지고 찝어서 날아가지 않게, 바람이 하우스가 밖에 또 있으니까 날아가진 않더라도 그래도 혹시라도 요 안에서 움직이면 안 되니까 난로가 켜져 있어서 위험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집게로 꼽아 가지고 해줬답니다. 지금은 이걸 제가 올려놓은 상태고요. 이 비닐도 내려놓고 갈 거예요. 오늘 날씨가 낮에도 많이 추워요, 여러분. 우리 다육이들 옥상에 있거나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저처럼. 그런 분들 아이들 냉해 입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비닐을 한 번 더 덧대 가지고 하우스 안에 비닐을 한 번 더 덧댔습니다.
말이 막 자꾸 반복이 됩니다. <laughs> 이제 기름 난로를 가동을 해놨는데요. 이거 아침에 올라와서 켰어요, 제가. 새벽 5시까지는 온도가 많이 떨어지진 않아서 제가 밤에는 켜놓진 않았고요. 오늘 저녁 지금부터 이렇게 약하게 틀어놓고 저녁에 와서 또 기름 넣고 내일도 하루 종일 가동을 해야 될 것 같죠? 날씨가 장난 아니게 마이너스로 떨어집니다. 내일은 더 춥다네요. 오늘 밤하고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느 아이를 이렇게 보여드리기보다는 오늘은 이렇게 지나가면서 국민이들 보여드려요. 카메라를 안으로 넣어볼까요? 제 눈에는 왜 이렇게 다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네요. 우리 아이들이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. 저는 이제 이 비닐을 마저 내려놓고 기름 난로 온도 심지를 최대한으로 내려놓고 그렇게 해놓고 이제 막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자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시고 건강 챙기시면서 즐거운 다육생활 여러분 함께 함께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